아, 인드라 저 지난 대선 때, 예, 힐러리 지지했잖아. 미안해, 힐러리. 예. 한국인은 미국인이라면 인드라 힐러리를 지지 안 했을 텐데 한국인이었기 때문에 힐러리를 지지했어요. 그리고 독일 관념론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은 독일 역사와 무관하지 않는 겁니다. 그 모든 독일 철학이 자체 내용은 매우 매우 어려운데, 예, 독일 역사와 무관하지 않아요. 독일 역사는 뭐 신성로마 제국부터 시작하는 게 낫죠. 그 이전에 뭐 프랑크 왕국 시작하지만 프랑크 왕국에서 신성로마 제국으로 넘어가는 과정, 이게 중요하거든요. 카노사의 굴욕. 그건 역사적 사건과 무관하지 않죠. 교황권이 무너졌잖아요. 카노사의 굴욕 후. 그 교황권을 살린 게 신성로마 제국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독일 철학이 시작했다. 엄청난 그 당시에 그 신성로마 제국이 성립하면서부터 신학과 철학이, 독일 철학과 독일 신학이 그것을 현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신학과 철학을 만들어 나간 거죠. 그 헤겔까지 이르렀는데 문제점은 뭐냐면 아도르노라는 유대인이, 그리고 독일의 구변 귀족인 아도르노가 이 독일 철학과 헤겔 변증법을 비판한 것은 바로 히틀러를 비판하기 위함입니다. 독일 관념론 역사 관점, 그다음에 헤겔 관점에서 보면 헤겔이 옳다면 히틀러도 옳아야 돼요. 근데 그렇게 까면 안 되잖아. 왜냐면 막스가 헤겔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에, 레닌도 헤겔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에, 예? 헤겔을 까면 어떻게 돼요? 예. 자기 자신도 까야 되거든요. 예. 아도르노는 용감하게 헤겔을 깐 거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다른 애들은 못 깠어. 그 까다가는 자기 자신도 무너져야 되기 때문에 못 깠어요. 프랑스에는 까도 돼. 거기 그저 프랑스의 예, 나중에 정신병자가 돼가지고 자기 유대인 아내를 목졸라 살해한 그 프랑스 좌익 파쇼 교황 평가를 받았던 게 철학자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걔는 까도 돼. 프랑스 사람이니까. 근데 독일 사람 프랑크푸르트 학파가, 예, 헤겔을 까서는 그 진짜 용기 있는 행동이거든요. 예, 윤용 교수나 강준만이나 윤용이, 중권이 빼고, 예, 강준만이나 윤용이 문천지를 비판하는 것처럼, 오늘날 지식인이 문천지를 과감하게 비판하는 것처럼 용기 있는 발언이거든요. 예.
당당하게 자기는 홀로 서겠다. 이런 발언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부정변증법을 아도르노와 책 쓰면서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책이다, 철학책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헤겔을 깐다는 건 막스와 레닌을 다 같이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근데 헤겔을 까지 않고서는 아도르노가 자기 양심상 안 되는 거야. 그럼 독일 역사에서 히틀러라는 파시스트를 제거해야 되는데 헤겔 철학을 인정해버리면 모순이 발생해요. 왜냐하면 헤겔의 논증 방식, 헤겔의 정반합 논리에 따르면 히틀러는 독일 민족의 최선의 선택이었어요. 이것을 내재적 발전론이라고 하거든요. 내재적 발전론. 네. 인드라가 헤겔 철학을 따르지 않지만, 네? 한국 우파, 이승만, 박정희, 김구, 한국 우파들을 다 인정하잖아. 네? 근데 헤겔 철학의 방식을 인드라가 진짜로 따르면 어떠냐면 반쪽 노면, 한국 최초의 파쇼 정권인 반쪽 노면, 네, 그 다음에 문천직까지 인정해야 돼, 인드라가. 과거에는 인정했지. 구규본론 초기 정립할 때는 그런 이유로 반쪽 일성도 인정하고, 왜냐하면 구규본이 다 임명한 인물들이니까. 반쪽 노면도 구교원이 임명했고 반쪽 일성도 구교원이 임명했으니까. 네, 반쪽 정은까지도. 맨 처음에 인드라가 다 인정했어요. 구규본론 초기에 정립할 때는. 왜냐하면 헤겔 철학에 기반하기 때문에. 헤겔 철학의 관점은 뭐냐면 내재적 발전론 관점에서 당대의 세계 이성인 구규본이 임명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최근의 것이 가장 세계 이성이다. 합리적이다. 최상의 선택이다. 기존의 문제점들을 다 극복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반쪽 주사파들은 어떤 방식이냐면 대한민국에는 그걸 적용 안 하고 오직 북한에 대해서만 그걸 적용해요. 그걸 내재적 발전론 관점이에요. 그리고 일본 흑룡회 걔네들도 지금까지 그걸 계속 견지하고 있어요. 흑룡회 자체는 파시즘이니까 일본 그 철학사에서 배제시켰지만 그 사상은 그대로 남아서 지금까지도 고이즈미까지 아베까지 다 일본인의 최상의 선택이다. 이렇게 여겨요. 영국 역시도 비슷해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오직 대한민국에서만 스스로를 부정한다 이거죠. 물론 미국은 요즘 그런 지금 뭐 워싱턴까지 까버리는 세상이 됐으니까 미국은 좀 달라져, 한국과 비슷해서 개판이 됐지만 어쨌든 간에 헤겔 철학을 인정해버리면 히틀러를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아도르노가, 그건 귀족인 아도르노가 까버린 거예요. 네, 헤겔 정당합은 없다. 그 합이 히틀러란 말이에요. 네? 근대에서 따지면, 네? 인드라가 높이 평가한 비스마르크, 네? 그리고 칼 황제, 그 다음에 히틀러 아니에요. 그러면 그 전에 뭐 바이마르 공화국 있고, 그렇죠? 히틀러 다 인정해야 돼. 그 시대 그 시대의 독일인의 최상의 이성적 선택이었다 이거예요. 히틀러는 결코 감정 과잉의 산물이 아니에요. 독일인의 이성의 산물이에요. 당시에 독일인만큼 지금도 인드라가 독일 20, 30년 전에, 25년 전에, 23년 전에 독일에 갔는데 베를린이든 굉장히 소도시도 많이 다녔는데 독일의 지하철을 타면 다른 유럽에서와는 다른 풍경을 인드라가 마주쳐요. 네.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 유럽에서 다른 20몇 년 전에 다른 나라의 지하철을 타면 책 읽는 사람이 없었어요. 책을 안 읽어. 네. 진짜 책 안 읽습니다. 오직 인드라가 유럽의 수많은 지하철을 타봤는데 유독 책을 읽는 나라가 있으니까 그 나라가 독일이에요. 아, 독일 무섭구나. 그때 진짜 느꼈어요, 인드라가. 네. 책 읽어. 다른 유럽 사람들은 책 안 읽어요. 영국이든 프랑스든 북유럽이든 뭐, 예, 스페인이든 책 안 읽어요. 오직 독일에서만 봤어요, 인드라는. 그렇게 해서 인드라는 어쨌든 그런 관점인데 이 독일인이 그냥 이성의 산물이고 히틀러는 이성의 산물이에요. 반면에 한국의 자이파시오 반쪽 일성은 일성이나 반쪽 노면이나 무식하잖아. 예, 못 배운 놈들이잖아. 무식한 놈들이에요. 예? 아니 뭐 학력이야 있지만, 예? 인드라 볼 땐 무식해. 예. 히틀러는 못 배운 사람이거든. 못 배운 사람인데도 똑똑해요. 예, 이성의 산물, 독일인의 이성의 산물이야. 히틀러는 독일인의 어떤, 예, 의식, 독일 민족의 심리, 독일 관념론의 하나 대표예요. 예. 만약 헤겔의 그 철학이 옳다면 히틀러도 정당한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인드라는 헤겔 철학을 버렸거든. 예. 헤겔 철학을 인드라 받아들일 때는 내심 속으로는 히틀러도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아무리 파시즘이라고 인드라 비판할지라도. 예, 그 당시엔 레닌도 받아들였던 때니까. 지금은 헤겔 철학을 버려버리니까 레닌, 트로츠키, 모택동, 김일성, 예, 반쪽 일성, 그 다음에 이 반쪽 노면, 문천지, 인드라 배제해버리잖아요. 예. 그건 최상의 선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이 실수한 거야.
네, 구교본이 늘 최상의 선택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구교본이 실수했다. 구교본이 시진핑을 임명했다. 실수한 거다. 구교본이 아베를 임명했다. 실수했다. 구교본이 트럼프를 임명했다. 실수했다. <laughs> 트럼프 형 미안해. 그러니까 구교본이 트럼프를 임명한 것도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는데 실수한 거다. 예, 그 실수했으니까 다 바꾸면 된다. 예, 트럼프도 바꾸고 시진핑도 바꾸고 문천지도 바꾸고 반쪽 정훈도 바꾸고 아베도 바꿔야죠. 구교본이 실수한 거다. <laughs> 예. <laughs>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교본이 신은 아니죠. 신을 믿고 신을 두려워하는 양반들인데, 예, 늘 최상의 선택을 하는 건 아니다. 근데 헤겔 철학 관점에서 본다면 헤겔의 철학심 관점에서는 히틀러도 인정해야 되고 최상의 선택이었고 레닌도 최상의 선택이고 이 문천지도 최상의 선택이 되는 거예요. 반쪽 정훈도 북한 시민이 선택한 최상의 선택이다. 이렇게 나오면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 네. 헤겔 철학은 뻥이다. 사기꾼이다. 그렇게 결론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독일 관념론이에요. 관념론. 네. 그걸 용감하게 아도르노가 깐 거다. 그러니까 아도르노가 깠기 때문에 인드라가 데리다를 본 게 아니라 데리다는 프랑스 사람이지만 변증법을 깠어요. 그 당시에는 변증법을 믿는 차원에서 변증법을 최초로 깐 인물은 데리다가 물론 아니죠. 예. 데리다를 헤겔을 제대로 처음 깐 사람은 그죠, 버트란트 러셀 그거 황제의 제자격인 런던 정경대학의 교수였던 칼 포퍼. 네, 칼 포퍼죠. 칼 포퍼가 프랑크푸르트학파 헤겔을 완전히 개박살을 냈죠. 개박살 낸 사람의 최초의 개박살 낸 인물은 칼 포퍼가 맞습니다. 근데 이 칼 포퍼도 자신의 반증론에 대해서는 <laughs> 설명을 동어 반복을 한다 이거예요. 트릭을. 예. 그건 과학이든 철학이든 다 비슷해요. 하이데거만 깔 게 아니야. 예, 모든 게 데리다도 그렇고 아도르노 역시도 인드라도 역시도 최종적인 어떤 궁극적인 데에 가면요, 동어 반복을 하고 있어요. 말만 단어만 바꿔서 그것이 마치 어떤 A가 있고 B가 있는데, 예, A와 B가 사실 같은 거야. 근데 다른 것처럼 이야기하자 라는 것을 인드라 자신도 모르게 쓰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걸 인정하고, 마찬가지로 이건 다 모든 철학자나 과학자나 신학자들 다 스스로가 다 범하는 오류예요.
근데 이게 남의 허물은 잘 보는데 자기 허물은 못 보이잖아. 예. 칼 포퍼 같은 사람이나 인드라는 남의 허물은 잘 봐. 자기 허물은 잘 못 봐. 데리다도 남의 허물을 잘 봐요. 예. 자기 허물은 못 보고. 예. 그건 다른 사람이 지적해줘야 돼. 지적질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필연적으로. 인간이 그렇게 생겨먹었거든. 자기 자신의 어떤 문제점을 진짜로 이렇게 하는 건 진짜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인간의 숙명이라고 여겨요. 예. 어쨌든 간에, 예. 하이데거 깔 것도 없고, 예. 아도르노건, 데리다건, 사이비과학 수준인, 지구평면설과 같은 사이비과학 수준인, 막스건 뭐고 다 똑같아요. 동어 반복. 다 동어 반복을 하는데, 예. 단어만 살짝 바꾼 거다. 예. 거기서 그나마 유용하면, 예. 라이프니츠의 도함수처럼, 시간의 개념처럼 써먹을 수 있는 건, 예. 그럴듯하니까. 그래서 유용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긍정적이다. 예. 인드라의 규정상, 예. 세상의 긍정과 부정은 어떤 거다. 긍정적인 것은 긍정이나 부정이나 둘 다 트릭에 지나지 않는데. 트릭이에요. 예. 왜? 상대 진리이기 때문에. 상대 진리이기 때문에 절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트릭이다. 긍정이나 부정이나. 그러나 긍정은 유용하다 이거죠. 유용하다. 유용하고, 예. 근데 막스나 이런 것들, 지구평면설과 같은 것은 무용하다. 쓸데가 없다. 그리고 실험과 논증에 의해서 가짜, 예, 틀린 것으로 드러났어요. 예. 이건 사이비 과학이다. 이거 사이비 과학. 예, 실험과 논증에 의해서, 예, 무너진 것은 부정이다. 부정. 예. 가짜다. 사이비다. 예. 긍정과 부정. 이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종합은 없다 라는 거죠. 다만 과거에 긍정이었던 것이 오늘날 부정인 게 있으시죠. 하지만 그것조차도, 예, 예를 들면 아인슈타인이 정립되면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정립되면서 뉴턴의 얘기, 뉴턴이 생각했던 절대 시간 개념, 절대 공간 개념이 깨져 무너졌잖아요. 그렇다고 해도 뉴턴의 역학은 여전히 써먹을 수 있어요. 네?
지구에서 달나라로 갈 때야 아인슈타인 원리까지 생각할 필요가 있지만, 예, 지구에서, 예, 뭐 10층짜리 건물 만들 때 굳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까지 파악해서 만들 이유는 없다 이거예요. 뭔가 특별하게 그것까지도 다 감안해서 할 수 있겠지만 돈 더 들여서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뉴턴의 역학으로, 예, 원칙에 충실하게 건물 지어도, 예, 별 문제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긍정이야. 뉴턴의, 예, 만유인력 개념이나 아인슈타인의, 예, 아인슈타인 입장에서는 뉴턴의 만유인력이나 절대시간, 절대공간 개념이 수정할 필요가 있지만 이건 틀린 것이 아니라 시대적인 제한일 뿐이다. 여전히 뉴턴도 긍정에 속한다라는 거죠. 예. 반면에 지구 평면설과 같이 막스의 사상이나 뭐 레닌, 모택동의 것들은 쓰레기다. 오늘날에 쓸모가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이건 부정이에요, 부정. 이건 아무리 뭘 타, 부정의 부정. 그러니까 친구의 친구는 적의 적은 보통 전술상 적의 적은 친구다. 예. 일시적으로는 뭐 긍정적 요소가 있을 수가 있죠. 예. 근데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예. 사이비는 사이비다 라는 거죠. 아, 물론 사이비로 그동안 평가받아왔는데 이게 칸토의 연속체 가설처럼, 예, 이렇게 될 수는 있겠죠. 예. 그런 경우는 시대적 제약에 따라서 달라진 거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긍정이 될 수가 있죠. 한 번 부정은 영원한 부정은 아닌 건 분명해요. 그렇죠? 과학사를 보더라도. 예. 하지만 부정, 예, 정반합은 없다라는 거죠. 예. 부정, 긍정은 긍정이고 부정은 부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